2021 적성고사 준비 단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적성고사를 준비한다는 것이 대체 뭘 한다는 것인가? 제가 볼 때는 세 가지입니다. 첫째는 적성고사의 기출문제를 분석해야 되고, 둘째는요, 과목별 수학, 국어, 영어 과목별로 정리가 필요하고요. 마지막에는 대학이 실제로 보는 것과 마찬가지로 실전 훈련을 해야 됩니다. 기출문제 분석은 과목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적성수학, 적성국어, 적성영어가 있는데요. 과거에 나왔던 문제 유형을 알아서 앞으로 나올 걸 대비를 해야 됩니다. 과목별 정리라고 하는 것도요, 수학, 국어, 영어를 정리한다는 건데, 기출문제 분석이 과거형이라면 이 과목별 정리는 미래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대학들이 과거에 이미 출제했던 유형과 비슷하게 문제를 한 70% 정도 그대로 출제합니다. 그런데 30% 정도는 늘 새롭게 출제하죠. 그 새로운 유형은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? 아무리 새롭다고 해도 고등학교 때 다 배웠던 내용으로 출제를 합니다. 그러면 이 과목별 정리할 때 유용한 게 뭐가 있을까? 수학 같으면 라이트 센 수학을 권장합니다. 센 수학은 너무 셉니다. 너무 어렵습니다. 적절한 수준이 라이트 센 수학 정도입니다. 그리고 국어는 EBS 국어를 권장하는데요. 그 EBS 국어 안에 있는 시험 문제는 적성서에 안 나와요. 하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지문이 발췌돼서 시험에 사용되거든요. 그러니까 지문을 미리 분석하는 게 유리합니다. 영어도 그렇습니다. EBS 영어 안에 있는 그 문제 자체는 시험에 안 나오지만 거기 있던 지문을 발췌해서 적성사 문제로 갖다 쓰기 때문에 그걸 미리 공부하는 게 유리합니다. 실전 훈련은 두 단계가 있는데요. 먼저 대학을 가리지 않고 다양한 유형의 적성고사 모의고사를 통해서 자기가 어느 대학 유형에 유리한지를 발견해야 됩니다. 그런 다음에 대학을 선택하고 나면 마지막으로 자기가 지원할 대학별 마지막 파이널 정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이렇게 적성을 준비함에 있어서 기출문제 분석과 과목별 정리와 실전훈련까지 한다면 그러면 적성고사에서 고득점이 가능하고 합격도 가능해집니다.